현재 이제 이쪽 배터리 셀 발랜싱 작업 이제 끝내고 충전을 이제 마무리한 상태입니다. 충전은 요 이쪽 단자에서 일반 한전 충전기 연결해 가지고 충전하시면 되고, 지금 이 난로를 방전을 몇 분 전에 시작했는데 지금 여섯 시 십팔 분이네요. 예. 현재 방전 전류는 칠십 암페어 정도 방전되고 있습니다. 이제 막 방전 시작했으니까 이 난로가, 어, 한 네 시간 칠, 사, 이십팔, 어, 네 시간 정도 뭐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테스트 해보면 이 배터리의 용량이 이제 정상인지 한번, 어, 알 수 있을 것 같네요. 지금 그 배터리, 저희 배터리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도 배터리 용량이 좀 잘 안 나오는 것 같다 싶으면 이런 난로를 이용해 가지고 점검하시면 최고 좋습니다. 왜냐하면 난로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전류를 일정하게 그리고 많은 전류를 빼먹어요. 예. 이런 에어컨 부하는, 어, 모터 부하라서 전기를 빼먹는 게 들쑥날쑥 하거든요. 어, 근데 이 난로는 칠십 암페어를 안정적으로 계속 뺐기 때문에, 어, 진짜 이 배터리 용량을 테스트하기엔 제일 뭐 간편한 방법이라고 봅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이 배터리가 이제 자기 용량이 잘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